안녕하세요. 애솔입니다. 네, 긴 쉼 끝에 오랜만에 찾아뵙는데요. 시월의 공모주들 미리 쭉 살펴봐야겠죠. 시월에도 일정이 많지 않기 때문에 한 종목 한 종목이 정말 소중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바뀐 아이피오 제도에 적용을 받게 된 두 종목, 명인제약과 에스투더블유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확실히 수요 예측에서의 확약 참여도도 높아졌고 최종적인 확약도 지금까지의 최고치를 경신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줬습니다. 특히나 에스투더블유 같은 경우에 미래 추정치 기반의 공모가였잖아요. 그래서 기관들이 가점을 받거나 혜택을 받기 위해서 확약을 신청하기는 했는데 장기로 걸기에는 부담이 있었을 거고 딱 최소 십오 일 확약을 대부분 신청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쨌든 최종적으로 확약이 에스투더블유는 칠십 퍼센트대, 명인제약은 뭐 거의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올라주면서 수급적인 면에서 상장일에 단타하기 훨씬 좋은 조건들이 만들어지고 있고요. 실제로 상장일의 성과 또한 두 종목 모두 예상보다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나쁠 게 전혀 없었다. 다만 확약의 퀄리티, 즉 장기 위주의 확약을 신청한 건지 최소 가점이라도 받으려고 십오 일 확약만 울며 겨자 먹기로 신청을 한 건지 요런 거 판별하는 눈은 필요하겠다 싶습니다. 자, 그럼 시월의 종목들도 확약의 레벨은 기본적으로 좀 높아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일정부터 체크하겠습니다. 추석 명절이 워낙에 길었다 보니까 그나마 있는 일정들이 또 몰려버렸어요. 사 주차에는 노타 한 종목이 있고요. 오 주차에 이노테크, 그린광학, 비츠로넥스텍 세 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이 같은 날짜로 진행이 돼요. 더 중요한 것은 상장일이 겹치느냐일 텐데 아직 상장 일정은 확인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하나씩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지난달에서 이사온, 어, 노타로 시작이 되겠습니다. 에이아이 경량화 솔루션 전문 기업인데요. 에이아이이기는 한데 경량화라는 게 조금 생소한 느낌이죠. 에이아이 모델들은 정확도가 높아질수록 연산량과 메모리 요구치가 급증하기 때문에 고성능 지피유나 클라우드 인프라 없이는 구동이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노타는 이런 간극을 해소하기 위해서 디바이스 환경에 맞춰서 에이아이 모델을 자동으로 압축하고 최적화하는 경량화시키는 기술을 개발을 한 거예요. 이를 통해서 고성능의 서버뿐 아니라 저사양의 엣지 디바이스나 뭐 씨피유 기반의 장치들에서도 고도화된 에이아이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게끔 했습니다. 노타는 엔비디아, 퀄컴, 암, 르네사스, 엔엑스피, 삼성전자 이런 주요 글로벌 반도체사들과 협력을 하면서 단순히 기술적인 제휴를 넘어서 직접 납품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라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 최근에 엔비디아가 오픈 에이아이와 대규모의 협력 소식을 밝히면서 많은 주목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 관련주로서 시장의 관심을 또 크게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적을 보시면 에이아이 쪽은 수익성을 확보하는 게 쉽지는 않죠. 글로벌 반도체 기업을 고객으로 확보하면서 높은 매출 성장을 기록해왔지만 지속적인 영업 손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모가는 미래 추정치를 썼겠죠? 보니까 이십칠 년, 이십팔 년, 이십구 년 추정 순이익 기반으로 산출했더라고요. 사실 제도 변경된 이후에는 좀 이렇게 미래 추정치 기반의 공모가들은 기관들이 무조건 상단을 써내는 게 아니라 좀 적당한 가격으로 참여를 하면서 대신에 확약을 많이 거는 쪽으로 바뀌면 좋겠다고 생각은 했는데 에스투더블유를 보니까 딱히 그렇진 않았어요. 미래 추정치 기반이지만 상단으로 써내는 대신에 확약은 최소한의 기간만 딱 십오 일만 신청을 하는. 근데 결과적으로 확약 비율은 예상보다 꽤 늘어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노타도 에이아이 섹터인데다가 엔비디아 이슈도 있고 앞에서 에스투더블유가 상장일과 그 이후까지도 흐름이 꽤나 좋았기 때문에 어쩌면 상단을 써내면서 최소한 십오 일 확약을 거는 기관들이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유통물량 측면에서 보자면 기존 주주의 비중이 오십이 점 육구 퍼센트로 꽤 높고요. 유통가능 금액은 상단 기준으로 오백육십일억 원, 시가총액은 약 천구백이십육억 원, 딱히 막 가볍거나 조건이 좋진 않아요. 그래도 공모가 밴드가 칠천육백 원에서 구천백 원으로 만 원 미만이라는 메리트가 있기는 합니다. 이거는 기존 주주의 단가 체크도 좀 필요하겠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 주차의 첫 종목 이노테크 보겠습니다. 회사는 신뢰성 환경시험 장비와 특수시험 장비를 개발하고 제조하고 있습니다. 복합 신뢰성 환경시험 장비가 뭐냐면요. 전자제품과 부품들이 가혹한 조건에서 성능 저하나 결함이, 결함이 발생하는지 검증을 하는 핵심 설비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디스플레이나 반도체, 이차전지, 자동차 이런 주요 산업들에서 안정적인 양산과 고품질의 제품을 출시하는 데에는 필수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겠죠. 회사는 특히 디스플레이 쪽을 주력으로 하는데요. 해당 장비는 저온, 영하 칠십 도, 뭐 고온 이백오십 도, 고온 고습 같은 상태에서 제품의 변화나 결함을 파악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회사는 이천십구 년에 삼성 디스플레이를 시작으로 해서 삼성전자의 무선사업부와 삼성 에스디아이의 일 차 협력사로 등록이 됐습니다. 그리고 올해 수출 천만 달러 달성이 예상되고 있대요. 실적은 꾸준하게 매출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객사의 캐파 확대와 아이티 등 주요 전방산업의 규모 확대로 인해서 꾸준히 성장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십이 년과 이십삼 년의 당기 순 손실을 기록한 것은 전환상환 우선주에 따른 파생상품 평가 손실 때문입니다. 네, 회계상의 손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이십삼 년 말에 다 보통주로 전환이 된 상태고요. 이십사 년부터는 바로 당기 순이익으로 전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히 영업이익률이 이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고 있는 비교적 실적이 안정적인 회사라고 볼 수 있겠어요.
현재 이익이 나고 있기 때문에 비교 기업들하고 피이알, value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노테크의 공모가 상단 기준의 피이알은 십오 점 일칠 배, 예스티는 삼십칠 배, 프로이처는 이십팔 배, 에이피시스템 열두 배, 비아트론 일곱 배 정도. 그래서 비교 기업 대비해서 value도 무난하다라고 봤습니다. 자, 유통물량 측면에서 본다면 기존 주주의 비중이 삼십팔 점 구오 퍼센트로 비교적 아주 높진 않고요. 유통가능 금액도 상단 기준으로 사백억 원대, 사이즈 부담도 비교적 덜한 편입니다. 그래서 얘는 실적도 뒷받침이 되고 value도 크게 부담이 없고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괜찮은 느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넘어가서 그린광학은 방위산업, 우주항공, 디스플레이, 반도체, 다양한 산업에서 쓰이는 광학 소재와 제품을 개발, 공급하고 있습니다. 먼저 방산 영역에서는 유도무기가 목표물을 타격할 수 있도록 돕는 탐색기 돔과 내부 광학계를 만들고 있다고 하고요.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는 오엘이디 제조 공정 장비용 광학 부품을 생산합니다. 우주항공과 반도체 산업은 각종 시스템 검사 장비에 사용이 되는 초정밀 광학 부품들을 공급하고 있대요. 삼성 디스플레이와 엘지엔솔을 비롯한 국내 대기업뿐 아니라 한국천문우주연구원 등 국가기관과 협업을 하면서 레퍼런스를 쌓아가는 중입니다. 근데 실적이 아무래도 정체가 됐다는 게 가장 큰 문제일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에 매출 삼백삼억 원을 기록한 이후로 좀처럼 사백억 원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십삼 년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황 둔화로 인해서 영업 적자를 기록했는데 이십사 년에 바로 흑자 전환하긴 했지만 아직 과거의 수익성을 온전하게 회복하지는 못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좀 제이피아이 헬스케어를 보는 느낌? 뭔가 성장에 제동이 딱 걸려있으면 아무래도 상장 이후 주가에 대한 기대감이 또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측면도 있겠죠. 그리고 공모가는 이십칠 년 추정치 기반으로 산정을 했는데요. 현재 사업 현황 대비 다소 부담스러운 실적 전망을 제시해놨기 때문에 조금 얘는 가격적인 면에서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을 듯 하네요. 유통물량 측면에서 본다면 얘도 기존 주주의 비중이 오십삼 점 일이 퍼센트로 꽤 높고 상단 기준 유통가능 금액이 육백팔십삼억 원, 시가총액은 천팔백칠십이억 원, 가볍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수요 예측 결과를 확인은 해봐야겠지만 청약 일정이 변동 없이 겹쳐서 진행이 되고 얘가 만약에 상단으로 확정이 된다면 우선순위에서는 좀 밀릴 수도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비츠로넥스텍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비츠로테크의 특수사업부에서 물적 분할에 설립이 됐습니다. 우주항공, 핵융합, 가속기, 플라즈마를 포함한 첨단 과학 응용 분야를 핵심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어요. 우주항공과 핵융합 에너지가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높은 편인데 우주항공 사업에서는 뭐 우주 발사체의 핵심인 액체 로켓 엔진 구성품을 개발 제작하고 추진 시스템 시험 설비도 설계 제작하고 있습니다. 누리호 고도화 사업과 차세대 발사체 사업의 주요 협력사로 선정이 된 바가 있어요.
아, 근데 우주항공 쪽도 뭐 바이오 못지않게 수익성을 확보하기는 어려운 산업이죠. 적자가 좀 지속되고 있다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공모가는 이십칠 년 추정치 기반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유통물량 측면에서 본다면 기존 주주의 비중 사십일 점 삼사 퍼센트, 유통가능 금액은 상단 기준 사백팔십이억 원, 공모가 밴드는 상단이 육천구백 원, 공모가가 만 원 미만이고 또 아주 무겁지는 않기 때문에 좀 다행인가 싶기도 한데요. 아시다시피 우주항공 아이피오에는 이노스페이스와 컨텍의 잔혹사가 있었죠. 그런 잔상이 우리한테 남아있어요. 그 뒤에 루미르는 분위기를 좀 반영해서 그나마 하단보다 할인된 가격으로 진행이 됐기 때문에 수익을 좀 확보할 수가 있었고요. 아무튼 좀 시장 참여자들이 거부감을 느끼는 섹터이기는 합니다. 얘들이 상장 이후 주가 흐름도 굉장히 안 좋았기 때문에 더 그렇죠. 그럼 봤을 때 지금 상단 기준으로 시가총액 천구백구십구억 원은 컨텍, 이노스페이스, 루미르의 시가총액보다 가장 높은 수준, 가장 높은 수준으로 등장을 하는 게 과연 가능할 것이냐. 그래서 얘는 하단 또는 좀 할인이 이루어진다면 조금 더 매력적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상단 기준으로는 약간 불안한 측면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네 종목을 섹터, 실적, 사이즈, 가격 측면에서 매력적인 부분에 음영을 칠해본다면 이노테크가 가장 많이 색칠이 되긴 하네요. 노타는 섹터 매력이 있기 때문에 겹치는 게 없으니까 그냥 풀로 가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으로서는 겹치는 세 종목 중에 이노테크가 가장 매력적이지만 그린광학, 비츠로넥스텍의 수요 예측 결과까지 확인을 하고 만약에 하단이나 할인이 나오는 때가 있으면 수익 가능성 잘 따져봐서 전략을 세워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시월도 딱 네 종목이라 워밍업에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봐 드리기는 했어요. 일정에 맞춰서 세부 정보 더 업데이트 드릴 거고요. 당연히 이번 달은 겹치는 세 종목의 우선순위만 잘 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십일월은 벌써 등록되어 있는 종목이 아홉 개나 되거든요. 시월까지는 여유를 조금 더 즐기시고 십일월부터 같이 가열차게 달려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주 더 푹 쉬시고요. 저랑은 사 주차에 뵙도록 해요. 좋은 하루 되세요.